한 달 앞으로 다가온 파리올림픽의 중국발 도핑 스캔들이 논란입니다. 지난 십팔 일 중국은 파리올림픽 선수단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출전할 수영 선수 서른한 명 중 열한 명이 지난 올림픽 도핑 스캔들에 연루됐기 때문입니다. 도핑 스캔들은 지난 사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중국 수영대표팀 스물세 명이 금지약물 양성을 보였음에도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출전 자격을 얻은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는데요. 양성 판정을 받고 출전한 선수 중 두 명은 금메달까지 획득하며 세계 스포츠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 중에는 중국의 수영 여신이라 불리는 장위페이와 훈훈한 외모로 화제를 모은 왕순이 포함됐습니다. 장위페이는 여자 접영 이백 미터와 여자 계영 팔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죠. 왕순은 남자 개인 혼영 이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도핑 스캔들에 연루된 대표적인 선수들이죠. 선수들이 연루된 금지약물은 트리메타지딘이라는 심장약인데요. 협심증 치료제로 운동선수의 신체 능력 향상에 사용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세계 도핑 방지 기구 와다는 이천십사 년부터 트리메타지딘을 금지약물로 지정했죠. 이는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러시아 피겨스케이팅 선수 카밀라 발리예바가 복용한 금지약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연루된 선수들은 도쿄올림픽을 칠 개월 앞두고 훈련 캠프에서 트리메타지딘 양성 반응을 보였음에도 문제없이 출전할 수 있었는데요. 중국 도핑 방지기구는 도핑 이슈에 대해 선수들이 시중에 유통된 육류를 통해 의도치 않게 약물을 섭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와다는 이 주장에 대해 과학적으로 반박할 수 없다고 밝혀 서방의 반도핑 기구와 선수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죠. 중국의 도핑 스캔들에 대해 와다는 사건에 대한 독립적인 검토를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조치에도 선수들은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미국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케이티 러데키는 도핑 방지 시스템에 대한 믿음이 사상 최저치에 이르렀다며 이 선수 중 일부와 경주할 것을 알면서도 파리로 가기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유명 수영 스타였던 순양의 사례에서 배운 점이 없냐는 반응도 나옵니다. 박태환과 라이벌 구도였던 순양은 올림픽 금메달 세 개를 보유한 중국의 수영 챔피언이었는데요. 이천십사 년 트리메타지딘 양성 판정으로 삼 개월 출전 금지 징계를 받았고 이천십팔 년에는 자택을 방문한 도핑검사관들의 혈액 샘플을 깨뜨린 혐의로 팔 년 자격정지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항소 후 자격정지 기간이 사 년 삼 개월로 줄어든 그는 지난달 말 징계 기간이 종료됐는데요. 중국 수영대표팀의 도핑 스캔들 조사가 한창 진행 중일 때 복귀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대표팀 선발전 당시 징계 기간이 종료되지 않았던 그는 이번 올림픽 출전이 불가능했는데요.
이미 여러 번 금지약물로 징계를 받은 만큼 여론의 반응도 싸늘합니다. 중국은 과거 다른 종목에서 도핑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고 최근 베이징에서 열린 하프마라톤에서는 승부조작 의혹이 사실로 확인됐는데요. 정정당당해야 하는 스포츠의 불신만 키워온 중국의 국제 스포츠계의 눈초리가 따갑습니다.